G-Dragon, K-pop 황제로 불리는 그가 드디어 약 십 년 만에 신곡 Power로 화려하게 컴백했습니다. 이번 컴백은 단순한 음악 발매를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G-Dragon의 압도적인 영향력과 독보적인 위치를 다시 한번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Power는 강렬한 힙합 비트와 전자 사운드가 어우러진 곡으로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거침없는 자신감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사실 G-Dragon은 이번 컴백을 암시하는 작은 힌트를 뿌리며 팬들의 기대감을 극도로 높였습니다. 이를 눈치챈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컴백을 기다렸습니다. 특히 시월 삼십일 그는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락 출연 후 곧바로 신곡을 공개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며 팬들은 더욱 들썩였습니다. 그러나 G-Dragon은 이를 의도적으로 미뤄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 한국 시각에 정확히 신곡을 발표하며 컴백의 완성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이 날짜는 그의 이피 권지용 발매 이후 정확히 팔십팔 개월이 되는 날로 그의 음악 인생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Power는 G-Dragon만의 스타일을 그대로 보여주는 곡입니다. 특히 곡의 가사는 언론과 대중의 비판을 모두 뛰어넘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곡에서 자신의 위치를 당당히 밝히며 GOAT, Greatest of All Time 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자신이 최고임을 자부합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말 그의 이름을 둘러싼 논란에 대한 대담한 응수이기도 하며 그가 여전히 음악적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이번 컴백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중국에서는 그의 컴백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에스엔에스 플랫폼 웨이보에서 관련 키워드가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발매 전부터 수많은 팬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렸고, 곡이 공개된 후에는 그의 영향력이 여전히 막강하다는 것을 증명하듯 중국 최대 음악 플랫폼 큐큐뮤직에서 발매 단 오 분 만에 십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플래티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는 K-pop 싱글이 올해 기록한 가장 빠른 속도의 인증으로 G-Dragon의 글로벌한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성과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발매 직후 멜론, 벅스, 지니와 같은 주요 음원 차트를 모두 석권하며 G-Dragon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발매 오 분 만에 멜론 핫백에서 상위권에 자리 잡았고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음원 차트 플로에서도 진입하자마자 상위권을 기록하며 괴물 같은 성적을 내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Power는 단순히 한 곡이 아니라 G-Dragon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새로운 페이지를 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번 컴백에 앞서 대대적인 홍보나 프로모션 없이 단지 그가 신곡을 내놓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G-Dragon이 가진 엄청난 브랜드 파워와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과 메시지는 여전히 건재하며, 수많은 논란과 비판에도 굴하지 않는 그의 음악적 자신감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현재 Power는 그가 발매할 앨범의 서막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G-Dragon은 이번 컴백으로 다시 한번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기대를 심어주며 K-pop 위 전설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